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이찬원 씨가 랜선 팬미팅 히든미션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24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에서는 탑6 멤버들의 랜선 팬미팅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돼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날 탑6는 생애 첫 랜선 팬미팅을 앞두고 우주소녀 쪼꼬미를 만났습니다. 멤버들은 팬미팅하면 좋은 멘트, 표정, 춤 등을 배우면서 만반의 준비를 했는데요. 멤버들은 팬미팅 시작 전 붐씨를 통해 예상치 못한 히든미션 얘기를 듣고 놀랐습니다. 붐씨는 각자 개별 무대를 할 때 접속자 수가 가장 많았던 멤버에게는 어마어마한 수업 혜택을 부여하겠다고 설명했는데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멤버들은 혜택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했습니다. 붐씨는 혜택에 대한 힌트로 자유라는 한마디만 했는데요. 그리고 이찬원 씨가 개별 첫 주자로 나서 기타 연주와 함께 Take Me Home Country Road와 Cotton Fields를 부르며 세시봉 특집의 감동을 재현했습니다. 이찬원 씨의 무대가 끝나고 팬님을 향한 고백 타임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이찬원 씨를 비롯한 멤버들은 팬들을 위한 소장용 고백 영상을 찍기도 했습니다. 이어 우주소녀 쪼꼬미의 여름은 팬미팅 비결 세 번째 주제로 춤을 가르쳐줬는데요. 여름은 방탄소년단의 불타오르네 댄스를 선보였고 이찬원 씨는 박자가 너무 빠르다며 당황했습니다. 여름은 전진하며 크게 세수, 팔꿈치 가격, 웨이브까지 불타오르네 세부 동작을 자세하게 알려줬고 탑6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동작을 익혔는데요. 탑6가 연습한 대로 춤을 춘 후 붐씨는 민호, 희재, 영탁, 정동원 안고 이찬원, 임영웅 앞으로 오라며 댄스 구멍들을 선발했습니다. 줄곧 댄스 라이벌로 손꼽힌 두 사람은 또다시 자존심을 건 댄스 대결을 펼쳤는데요. 두 사람은 아이돌 같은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으로 댄스를 시작했지만 마음처럼 몸이 따라주지 않는 모습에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붐씨는 생방송이 끝난 뒤 앞서 언급한 히든미션 1위가 가져갈 혜택의 정체는 소원을 들어주는 뽕 램프로 딱 한 번 원하는 주제의 수업을 할 수 있는 것이라고 털어놨는데요. 바로 뽕 램프의 주인은 첫 무대를 했던 이찬원 씨였던 것입니다. 이찬원 씨는 깜짝 놀라며 진짜 말이 돼? 라고 전했는데요. 이찬원 씨의 무대는 31만 명 중 무려 4만 6천여 명이 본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하네요. 아, 정말 역시나 엄청난 인기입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의 유튜브에 게재된 첫정 무대가 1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1월 이찬원 씨의 유튜브 채널 이찬원에는 이찬원 첫정 사랑의 콜센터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영상 속에서 이찬원 씨는 첫 정 무대를 선보이고 있었습니다. 이찬원 씨는 구수한 가창력과 훈훈한 외모로 네티즌분들의 시선을 끌었는데요. 이 해당 영상은 빠른 속도로 조회수가 오르다 유튜브 조회수 100만 뷰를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가 영예의 진이 결정되는 미스트롯2의 탑6와 함께 출격합니다. 오늘 25일 방송되는 TV조선 미스트롯2에서는 장장 3개월의 시간을 거쳐 드디어 영예의 진이 결정될 대망의 결승전 1, 2라운드 중 1라운드가 진행이 되는데요. 특히 결승전 생방송 현장에는 지난해 뜨거운 사랑을 받은 미스터트롯 탑6가 출연해 진의 탄생을 축하할 예정입니다. 이찬원 씨를 비롯한 탑6는 사랑의 콜센터의 오프닝송으로 유명한 방미씨의 날 보러와요와 남진님의 명곡 나야나로 흥폭발 무대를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찬원 씨는 깜찍 댄스를 선보이며 출연진들의 웃음 폭탄을 자아낼 예정입니다. 미스트롯2의 특별 마스터로 출연했던 이찬원 씨는 평생 트로트만 바라보며 살아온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행복한 여정이었다며 많이 돌아보고 성찰한 만큼 뛰어난 실력자들이 많았다. 박빙의 승부가 예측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찬원 씨가 출연하는 미스트롯2는 바로 오늘 밤 10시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끝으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태경님의 댓글입니다. 별곰님 항상 이찬원 소식 감사합니다. 어디서든 무엇을 해도 빛이 나는 우리 찬원님, 정말 밤하늘의 별도 따주고 싶은 우리 소중한 스타입니다. 귀한 보물 이찬원 끝까지 응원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해피님의 댓글인데요. 돌곰별곰님 감사합니다. 천재 가수 이찬원, 뭘 하든 센스있게 멋지게 잘하지요. 사랑의 멘토가 너무 멋져요. 할매들도 다 바라지요. 천재 가수 이찬원 최고 중 최고 사랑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이성애님의 댓글입니다. 찬원님 예능도 최고, 노래도 최고, 얼굴도 최고, 모든 게 최고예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김하나님께서 돌곰별곰님 항상 감사합니다. 이찬원님을 너무 사랑해주셔서 매력덩어리 우리 찬원님, 적당한 춤 실력도 너무 귀여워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가창력에 흠뻑 빠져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 찬원님 최고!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끝으로 IMYK님께서 돌곰별곰님의 댓글 이벤트에서 제 댓글이 너무나 읽히고 싶어요. 그래서 돌곰별곰님 사랑해요. 제 댓글도 좀 읽어주세요. 이찬원 화이팅! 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댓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밖에도 영상 시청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